반갑습니다. 스텔론코치입니다. 희봉군 잘 지냈어요?
예.
아, 어, 오늘 이제 우리 문재인 대통령께서 이제 우리 트럼프 <laughs> 트럼프 대통령하고 정상회담 하는 뜻깊은 날에 어, 영상을 또 한번 같이 여러분들과 함께합니다. 오늘은 음, 호흡에 관련돼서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호흡을 할 때는 어, 우리 흉곽이 이렇게 움직이면 좋겠죠. 흉곽이 좀 움직일 텐데, 이제 흉곽이 안 움직이면서 호흡을 할 수 있지만 제대로 된 호흡은 단전 호흡이나 명상할 때 어, 흉곽이 좀 움직이겠죠. 근데 흉곽이 굳으면은 흉곽의 움직임에 방해가 될 거고, 흉곽의 움직임에 방해가 되면은 호흡은 잘 될까요, 안 될까요?
힘듭니다.
쉽게 말해서 잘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근데 어, 이 호흡을 할 때 여기 견갑골 외측면에서 여기 늑골 일 번에서 구 번 사이에 붙는 근육이 있는데, 그 근육이 뭐죠?
전, 거, 근.
그렇죠. Serratus anterior라는 그 어, 근육이 있는데, 이 전거근의 촉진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참고로 여성분들은 어, 뒤로 돌았을 때 견갑골 밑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견갑골 위쪽으로 연결되는 고리가 있는데 그게 뭐였죠?
브래지요?
그렇죠. 그 속옷 때문에 전거근의 움직임과 그 견갑골의 움직임이 굉장히 제한이 돼요. 그래서 원인 모를 빈혈, 원인 모를 어지러움, 원인 모를 뭐 두통 이런 것들이 많이 있는 분들이 상대적으로 남성분들보다 여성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그래서 일단은 속옷은 집에서 풀어라. 원활한 전거근을 위해서, 그리고 원활한 견갑골의 움직임을 위해서. 일단은 가슴이, 대흉근이랑 가슴이 여기 있는데 이제 젖꼭지가 있어요. 그리고 사선 방향으로 내려가면은 이쪽에 늑골이랑 뼈가 있죠. 그래서 젖꼭지에서 이렇게 사선 방향 가면은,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좀 많이 만져봤으니까 느껴지는데 이렇게 느껴지거든요. 이렇게 팅팅 튕겨지는 게 느껴져요. 근데 이게 좀 힘들면은 이렇게 하셔도 돼요. 그때 희봉군이 이렇게 했었나요?
예.
어, 이런 식으로 호흡을 할 수 있어요. 아, 이렇게 전거근을 촉진해 줄 수 있어요. 제가 지금 허리를 폈나요? 구부렸나요?
피고 있습니다.
그렇죠. 촉진할 때는 구부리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예.
절대로. 가슴을 허리 핀 상태에서 촉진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전거근의 굳어임을 여러분들께 직접적으로 셀프로 촉진해 주는 방법. 그래서 흉곽의 움직임을 원활하게 해주고, 흉곽의 움직임을 원활하게 해줘서 호흡을 편하게 해줘서, 그리고 여러분들의 심장에도 부담 갖게끔 해줬으면 좋겠다. 이 운동은 물론 남성들도 그 여성들도 추천하고 노인들도 다 추천합니다. 어린이들도. 근데 제대로 제가 좀 권해드리고 싶은 분들은 직장인 여성분들.
음.
네, 속옷을 풀고 전거근을 촉진해달라. 이해가시나요?
예.
혹시 궁금하신 거 있나요, 희봉군?
아, 설명 좋았습니다. 예.
네, 모든 여성들이요, 전거근을 촉진해달라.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